아, 왠지 삘이 그렇다. 내가 뭐지? 제가 루이지 잊지 맙시다. 아, 그 자꾸 내가 뭔지 까먹어가지고. 아, 다 처먹고 와라. 이 중에 하나 열쇠구나. 아, 젠장, 거북이 열쇠였어? 너무 무섭구요. 아, 뭐야? 왜 이래? 아, 그냥 가씨. 아, 분홍이가 지금 엄청 앞서 나가 있네. 하지만 <laughs> 역시 킹별 과제. 이거 잠깐 밟고 오케이. 아, 그렇지. <laughs> 아, 진짜 한 25점은. 아, 제발. 이건 진짜. 아! <laughs> 아이, 젠장. 어쭈구리. 아, 제발. 아, 동시에 죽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죽어!
다시 온다. 빨리 조져야 돼. 아, 왜 이게 죽냐. 다 죽었어? 미쳤어요? 다시 오는데? 꺼져. 뭐야? 다시 시작 일단 해봅시다. 어차피 이래나 저래나 똑같은데 뭐. 안 돼! 뭔가 먹었네. 아, 썩을! 피를 밟고 가야 되나? 그래야 될 것 같은데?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 돼. 설마! 뭐야? 다 죽었니? <laughs> 다들 마음이 급했구나.
뭘까? 난 두 번째. 그렇지. 아, 이것도 운빨맵이야? 뭐야 이거? 그래도 죽진 않아서 천만 다행이다. 아히. <laughs> 아, 이번에 끝나라. 아이. 아, 저렇게 뭔가 표시가 있네. 이번에 두 번째. 아, 나 찍기 왜 이렇게 못하냐? 그래도 이겼습니다. 아, 다행이야. <laughs> 아, 저거를 중간중간에 먹으면 안 되는구나. 아, 제발! <laughs> 야, 그 끝에 없다. 그래, 딱 되면 그냥 바로 다시 와. 마리오 메이커 몰라? 버섯을 먹어야겠지? 아! <laughs> 아, 진짜 간발에 차였다. 씨. 아, 잡을 줄 알았다. 씨. 안녕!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루이진 죽었는가? 죽었겠죠. 왜 이렇게 되는데? 미니까? 쟤 뭐 맞았지? 좋아! 단독 찬스! 꽃 조심! 절대 조심! 그렇지. 아, 점프했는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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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? 아, 기다려주려 했는데. 졸지 싸가지 없는 놈 됐어요. 통신 상태 왜 이리 좋아? 아, 뭐야. 난리 났네요. 근데 아직 괜찮아. 조별 과제가 남아있기 때문에. 아, 죽으면 안 돼. 꽃 좀 주세요, 제발. 아, <laughs> 뭐하는 녀석이야, 이거. 야, 여기 있으면 꽃 안 나오거든. 죽어라. <laughs> 나이스. 뭐야, 잡을 수 있는 버전이야? 그래, 네가 졌단다.
왜 안 올라가죠? 루이지 죽었구요. 뭐야, 저걸 왜 밟아! 미친! 아, 오, 오, 오. 꽃 먹을 시간 없어요. 다행이다. <laughs>